아, 어, 어, 야, 짜고. <laughs> 와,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자주 오던 여기 도자기 마을에 우리 도자기 빚는 장소인데 지금 문을 닫았네요. 지금 다들 여, 아니 여기가 원래 집인 줄로 알고 있었는데 다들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예 문을 아예 다 따, 닫아놨습니다. 아, 이 과일. 이 과일을 우리 손님들한테 제가, 어, 맛보여드렸던 과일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과일입니다. Jackfruit라고, jackfruit. 음, 나무가 이렇게 생겼는데, 아, 오늘 가게가 닫았네요. 너무 아쉽게 다들 어디 가셨는지 궁금합니다. 우리 그 손님들 여기서 십이지신 그 우리 그 도자기들, 어, 나눠준 장소인데 지금은 뭐 완전히 변했습니다. 어? 우리 와, 이런 오늘도 이렇게 만들고 계세요. 짜지? 와, 이런 행운이 있네요. <laughs> 와, 아, 이거는 계속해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저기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이 도자기 마을은 다 수제로 이렇게 만드십니다. 와, 오늘 일요일인데 오늘도 이렇게 만드시고 딱.
Hồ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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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a không có mua lẹ. Ủa ông hồi mua không có mua lẹ.
<laughs> 공비에. <laughs> 아, 참. 남나이? 아, 남사오, 남사오. 음, 음. 여기는 옛날 방식 그대로, 어, 이 도자기를 만드는 그런 공간이고, 여기는 도자기 마을입니다. 도자기 마을. 우리 다낭에 놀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 꼭 필수 코스로, 어, 오시는 곳 중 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이쁘게, 음, 이렇게 해서 말리는 작업 하시고 계신 거예요. 음, 음. 어? 음. 와, 확실히 관광객이 없어서 지금 한적한데요. 이렇게 지금, 음, 건조시키고 있습니다. 건조. 자, 다음 한번 쭉 한번 도자기 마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음. 와, 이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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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조해놨네. 와, 우와, 이렇게 많이 건조해놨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어, 이런 작업들을 아예 안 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지금도 계속해서 만드시고, 어, 작업하시네요. 아, 지금 이렇게 자리를 우리 아버님께서 돌려주고 계시네요.
Đâu.
야, 그리고 원래 이 장소에서, 어, 우리 과일도 팔고 막 그랬던 장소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그냥 창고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또 앞으로 나중에, 어, 바뀌겠죠. 옛 모습 그대로 있네요. 그대로. 이렇게 이제 도자기들, 어, 이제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어, 구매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뭐 하노이나 호치민 쪽으로 또 보낸다고도 합니다. 자, 어? 어, 어? 응? 응? 아.
Kệ cứ vô xây đi coi.
<laughs> 잠깐만, 아, 아, 우리, 어, 이모님이 여기, 어, 보여주신다고. 음.
Nào đi xây làm thử.
음, 요거, 어, 우리 이모님 지금 사진. 음.
Nào đó đi. Nên không có khác.
음.
Thì có tua lại.
자, 우리 한번, 아, 보실게요.
Quay luôn tay rồi. <laughs> Cái này có thể quay tay này.
Cái đâu cái đầu
Nó ra chết rồi à.
cái đầu là không, cái đầu là nuốt không được.
Cái đây.
자, 저렇게 잘라서, 음. 이렇게 옹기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지금 다음은 뭐 어떤 걸 만드시는 걸까요? 바로 <laughs> 예, 뚜껑. 예, 뚜껑을 또 만드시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병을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아주 이게 섬세한 작업이고, 어, 저도 직접 이거를 해봤지만 정말 어렵습니다. 자, 다음 만드시는 건 뭘까요? 어? 위에를 막아버렸습니다. 이게 과연 뭘까요?
Cái này cái gì vậy?
과연
Cái này mình
Sợ cơm thùng.
저금통. 이건 바로 <laughs> 저금통입니다. <laughs> 아, 정말 옛날 옛날 생각 많이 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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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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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우리 한, 어. <laughs> 우리, 어, 우리 아내 감각은 어떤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À.
ghé tay là cái
음,
Đây, ngồi đầu đây.
ngồi đó không á.
음.
Đây đây. Thấy không? Đưa hai tay vào đây. Tay tay vô.
와, 우리 안, 어, 도자기 만드는 체험. 과연 그녀는 어떤 것을 만들 것인가? 과연 그녀의 미적 감각은 어떨 것인가? 우리 베트남 분들도 사실 손재주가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손재주를 볼 수 있는 그런, 어, 이 작품들도 많은데요. 과연 우리 미스 안 어떨지.
Đấy. Đó.
<laughs> 자, 다시 한번.
Đấy. Cái kia là tái mà.
안, photo. Photo, photo.
Trở lên chụp ở đây. Không, em rửa tay.
음.
Rồi ra vậy đó sao?
자, 이곳은 여기 이제, 어, 호이안을 흐르는 투본강이라고 합니다. 투본강. 예. 예, 베트남에 강이 많은데 그 중에서 이곳은 투본강이라고 합니다. 호이안의 투본강. 원래 이곳 이 옆에 장소들에서 배 타고, 배 타고 이제 저 안쪽 호이안 안쪽 올드타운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 길입니다. 안, 저, 그렇죠. 음. <laughs> Quay cho thế, thế nào?
Khỏe không?
어, 거기 거? 음.
Vâng.
아, bạn gái, bạn gái, 음, 음.
À, bạn gái Việt Nam.
어, 야, 야.
À.
<laughs> 어, 어, 야, 야, 다낭.
À, Đà Nẵng. Không có việc làm.
어?
Không có việc làm.
어, 염냐오, 염냐오. 그거, 어?
Vào nhà chơi.
음, 안에 한번 볼까요? 안에?
Hả?
음, 좀, 음.
Vào chơi.
자, 여기 옆에는 당구장, 어, 야외 당구장이시고. 야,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와보네요. 야,
Lo. Mẹ. Vào chơi.
음, 야, 진짜.
Đi quán.
어, 그, 저, 매, 아니, 매, 어, 너?
À, mẹ Đà Nẵng.
아, 다낭. 아, 디제이?
Đi chơi, đi chơi.
<laughs> 어, 어, 예, 예.
Ngồi, ngồi chơi. Mấy năm nữa mới có khách.
응?
Mấy năm nữa có khách.
Tôi sinh năm sau.
Năm sau.
Ờ, không? Hai năm sau?
À, xuống có người gặp này. Nhanh nhanh. Hai năm, ba năm.
Ba năm? Suy nghĩ.
Nhiều người, nhiều người.
Ờ, 아니용의. Ờ, hai năm, hai năm.
Mập.
Ừ, mập.
Mập. Ừ.
Ừ. Không làm việc.
Nghe mà. Không làm việc.
Ăn cơm, ăn cơm, ngu, ăn cơm, ngu.
Không đi được. Tại vì nó lũ á. Qua bắt đầu mới tiếp khách. Cho đó.
아, 어, 어, 야, 짜고. <laughs> 아, 아, 어?
Cà phê, em muốn cà phê không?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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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리 저기 가서, 어, 카페 가서.
Không sao, cà phê đó.
어? 어? Cô, cô, cô không? <laughs> 아이고. 어, cô ơi, 어. <laughs> 어? 어, 오빠, 똑같이.
Cà phê.
어, 아, 카페 소다.
Ừ. À, cà phê sữa đá.
<laughs> 아, cảm ơn.
Không sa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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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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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cô, cô không?
Quê.
아, <laughs> <laughs>
<laughs>
Tráng.
예? 예.
Tráng đẹp ra handsome man.
<laughs>
Họ qua họ mua có khách lạ. Năm nữa cho chồng họ năm. Khi nào cưới vợ?
Cây bố, à cái này bố, à năm sau, hai năm sau, năm sau, hai năm sau. Bây giờ không không có làm việc, à, có làm việc. Ừ.
Bạn năm đi bao nhiêu tuổi?
Bây giờ ờ, ở đây ba bốn, ừ, ba bốn tuổi.
Ba bốn.
Ừ.
Bốn hai hai sáu.
Ờ. Sinh sinh năm sinh năm 음, năm sáu, à tám sáu, ừ, tám sáu. Không, bây giờ ở đây tất cả không làm việc.
Không làm việc.
Ờ.
Hỏi anh có làm việc đi Đà Nẵng rồi, Đà Nẵng làm.
À, à.
Thất nghiệp.
Ở đây không có. 아, 그러면 ở đây가 chú?
À, sáu.
Chú? 아, giống nhau tuổi?
À, hơn, hơn hơn một tuổi.
À, 아, 뭐 tuổi. 아. 아, 지금 여기는 어, 우리 이 요 친구가 지금 요 친구가 지금 삼촌, chú, chú, 어?
Cậu
<laughs> 그리고 우리 저기 조카, 어, 한 살 차인데 조카. 어.
Đứng nghiêm.
Bao nhiêu tuổi? Bao nhiêu tuổi?
Um, chín tuổi.
어? Chín tuổi, chín tuổi.
Chín tuổi.
어. Sở thích gì? Sở thích?
sẽ thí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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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gì?
Sở thích? 어.
Biết.
<laughs> 어?
Thích chơi game, thích chơi điện thoại.
<laughs> 게임? 어? <laughs>
Có người yêu rồi.
응?
Còn bạn gái?
Đó.
Có bạn gái? À.
Con gái gì không cười
<laughs>
sao quay coi
Ờ, không sao, không hiểu. Ờ.
Có bạn gái rồi à?
À, có bạn gái?
Không có bằng cái bà chị cả.
Không có bạn gái.
Thích thích có bạn gái Hàn Quốc cơ.
À. <laughs>
Bữa sau chú về kiếm bạn gái. Thích lấy vợ vào Hàn Quốc hả?
아.
Trời ơi, cái hàng kia chừng cũng không
Hay là đây à?
자, 우리 지금 왼쪽에 계신 분은 어머니, 그 다음에 어, 오른쪽에 계신 분은 이모고, 어, 우리 저기 따님이세요.
Sợ mấy ông đi về luôn. Mình nó chơi nó về tận.
음, 예, 가족끼리 이렇게 운영하는 가게입니다.
Rồi rồi rồi, rồi thuê nhà rồi chị
Họ chứ nhà ông ở trong đó chợ sáu chiều à.
thuê trại
Ý là mỗi người ở chung, có nhiều người họ ở chung những cái bộ nhiều người
Nên.
Nhưng mà họ cũng không thích không thích ở chung, thích ở mình rồi
có nhà riêng ở trong nhà.
vậy là thích ở một phòng nhưng mà có đầy đủ tiện nghi chứ không phải như mình thuê cái phòng trọ không ạ.
Nó ở dọn như ở nhà nhà ấy đó. Chị em rồi bà con rồi không biết.
Nói chung là bạn bè hay anh em cũng không thích ở chung.
Chung cư là nhiều đó, nói chung là chung cư chứ cũng qua là.
여러분, 이렇게 오늘 도자기 마을 어, 이렇게 한번 둘러봤는데, 아, 확실히 지금 한국 사람이 없어서 그냥 안타깝네요.